지구상에 존재했던 모든 이티에프 가장 성공적인 데뷔, 하루에 평균 약 한 개의 비트코인을. 네, 안녕하세요. 철영입니다. 요즘 비트코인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가 있죠. 바로 기관 투자자들의 비트코인 채택인데요. 작년 일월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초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앞다퉈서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고 있습니다. 왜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이 순간 비트코인 매집에 뛰어들고 있는지, 그리고 이 움직임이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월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 현재까지 얼마나 많은 자금이 유입되었나요?
어, 네, 지금까지 오백억 달러 이상이 유입이 되면서 어, 정말 역사상 일 년 동안 가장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낸 이티에프로 기록이 됐고요. 현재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총 운용 자산이 천이백억 달러에 달하면서요. 이게 이십 년 된 이천사 년에 승인된 금 이티에프의 운용 자산 금액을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데뷔한 지 일 년 만에 전 세계 자산 시가총액 일 위면서 데뷔한 지 이십 년 된 금 이티에프를 뛰어넘은 거예요. 그 다음에 세계 일 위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아이비아이티가 똑같은 블랙록의 금 이티에프 중 시가총액 이 위인 아이에이유의 운용자산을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금 이티에프 중 시가총액 일 위인 지엘디의 시가총액도 뛰어넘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한마디로 지금까지 지구상에 존재했던 모든 이티에프 중에 가장 성공적인 데뷔를 한 이티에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블랙록의 움직임이 특히 눈에 띄는데요. 블랙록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이유가 있나요?
어, 네, 블랙록이 작년에 여러 차례 씨이오인 래리 핑크가 시장에 나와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발언을 계속했죠. 그 다음에 지난 실적 발표에서 전 세계 펀드 매니저들한테 명확하게 신호를 보냈어요. 그때 제가 영상으로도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 신호란 거는 비트코인이 금과 경쟁하는 자산이며 새로운 자산 클래스다 라고 분명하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자산 운용사들에게 이게 하나의 금, 채권, 주식과 같은 새로운 카테고리의 신규 자산 클래스이기 때문에 이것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야 된다라는 신호를 보낸 거죠. 그러면서 실제로 블랙록 자신도 어, 지난 일 년간 하루에 평균 약 삼천 개의 비트코인을 순매수했습니다. 근데 하루에 삼천 개라고 하는 게 어느 정도인지 지금 감이 잘 안 오실 건데요. 비트코인이 지난 사월에 반감기를 지난 이후로 하루 생산량이 사백오십 개로 줄었습니다. 그 얘기는 일주일 생산량이 삼천백오십 개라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블랙록이 하루에 삼천 개를 가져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블랙록은 매일 일주일치의 비트코인 생산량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돈이 어디서 오는 거겠어요?
블랙록 자신의 돈이 아니죠. 결국 블랙록의 고객들의 돈입니다. 블랙록의 고객들의 돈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결국 블랙록은 뭐를 가져가겠어요? 그거에 대한 운용 수수료를 가져가겠죠. 한마디로 돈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완벽하게 돈이 되는 일 년 만에 금의 이십 년의 역사를 뒤집은 이 엄청난 새로운 돈줄기에 자신들이 리더 역할을 하려는 거죠. 리더가 되면 자기가 여기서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가겠죠. 블랙록의 목표는 거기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형 기관들이 이렇게 많은 물량을 가져가면 시장에는 어떤 충격이 일어날 수 있나요?
뭐 간단하죠. <laughs> 이번에 어, 수익률로 모든 게 나타나잖아요. 작년에 비트코인이 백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게 메이저 자산 중에서 최고입니다. 나스닥도 삼십 퍼센트밖에 상승하지 못했고 에스앤피도 이십 퍼센트보다 상승하지 못했어요. 가장 성공한 메이저 자산보다도 네 배, 세 배 더 성공한 메이저 자산이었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은도 뛰어넘었잖아요, 작년에. 그러면서 상품 시장 중에서 수천 년 동안 금에 이어서 이 위 자리를 지켰던 은을 뛰어넘었고, 그 다음에 석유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아람코도 뛰어넘었죠. 이 엄청난 성공과 수익률이 결국 모든 것을 증명해 준다고 할 수 있죠.
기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앞으로 어느 정도까지 더 매수할 가능성이 있나요?
이티에프들은 도입된 첫 해보다 그 다음 해가 더 진짜입니다. 과거의 모든 이티에프들이 다 그랬어요. 일 년 차보다 이 년 차가 유입량이 훨씬 더 많은 진짜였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어떤 특정 자산이 새로 발족을 하면요, 이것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모든 자산운용사들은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간의 실사 과정을 거칩니다. 그 이후에나 투자가 가능해요. 작년에도 그래서 실제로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처럼 조금 빠른 기관들만 한 시월부터 투자를 시작했고, 나머지 대부분의 기관들은 아직까지도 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들어와 있는 기관들은 뭐냐? 소규모 뭐 패밀리 오피스라든지 빠르게 음, 그 의사결정할 수 있는 헤지펀드라든지 이런 곳이에요. 대형 자산운용사들은 아직 제대로 진입하고 있지 못합니다. 빠르게 움직였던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도 자신들의 전체 자산운용 자산의 영 점 영이 퍼센트도 아직 진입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본격적인 진입은 대부분의 기관들의 실사 기간이 끝나는 올해 빠르면 일 분기, 느리면 삼 분기부터 본격적인 자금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모든 이티에프들이 일 년 차보다 이 년 차에 더 많은 유입이 있다는 것을 감안할 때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올해 작년보다 더 큰 유입이 있을 것으로 강하게 예상이 됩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네, 방금 전 질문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빠르게 진입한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조차도 아직 이 퍼센트가 아니라 그거의 백분의 일인 영 점 영이 퍼센트도 아직 진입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이 퍼센트가 되면 얼마나 될까요? 현재 전 세계 자산 시장은 거의 천조 달러에 육박합니다. 근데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라고 하면 이조 달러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 점 이 퍼센트 수준이죠. 아직 일 퍼센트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 퍼센트 수준으로 커지면 어떻게 될까? 지금보다 열 배가 더 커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laughs> 가격은 백만 달러가 되겠죠. 물론 당장 그 일이 일어나진 않습니다. 아무리 빨라도 다음 사이클 말, 그러니까 한 이천삼십 년 돼서 상식적으로 보면 다다음 사이클이나 정말 느려질 경우 다다 다음 사이클 정도 돼야 그 정도의 성장을 이루겠죠. 어, 하지만 이렇게 성장을 하는 것은 이미 필연적으로 결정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왜냐하면 어, 자산운용사들은 신규 자산 클래스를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기 시작하면 보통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편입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규정입니다. 그래서 결국 시간의 문제일 뿐 그 정도까지 편입되는 것은 정해져 있는 문제고, 또 비트코인의 다른 메이저 자산 대비의 엄청난 성장률을 생각해 봤을 때 연평균 지금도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물론 점진적으로 줄어든다 하더라도 이 엄청난 수익률을 생각해 봤을 때 저는 향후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이내에 전체 자산시장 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 비중이 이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때의 가격은 지금으로서는 뭐 상상도 하지 못하는 수준이 될 것이죠. 어, 저는 그런 미래가 반드시 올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관들의 비트코인 채택과 관련된 이야기를 중심으로 살펴봤는데요. 암호화폐가 전통 금융계로 편입되면서 디지털 혁신, 디지털 transformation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대단한 변화라고 하더라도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이 변화가 쉽게 인식되지가 않죠. 누구에게나 변화가 눈에 띄기 시작할 때면 이미 기회는 떠난 뒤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변화의 중심에 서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 기회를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